이재명 대표를 그 흉기로 습격을 했던 김모 씨 67세, 거주지가 충남 아산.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변명문 이런 문서를 변명문 이렇게 <laughs> 붙이는 것도 저는 처음 듣습니다. 변명문이라는 이게 법률 용어인가요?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저는 뭐 입장문, 뭐 성명서, 뭐 반성문, 뭐 이런 말들은 들어봤지만 변명문, 해명서 뭐 이런 말은 들어봤는데 변명문이라는 것도 있나요? 아무튼 A4 용지 8쪽짜리 변명문을 몸에 지니고 있었답니다. 체포될 당시에. 그걸 참고해달라 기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했다는데 그거를 이제 미리 저희 취재를 한 바에 따르면 역사적 사명감을 갖고 한 일이다 그랬다네요. 역사적 사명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쭉 한 얘기들을 보면은 문재인 정권 때 너무너무 고통을 받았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 때도 뭐 크게 나아질 기미는 없는 것 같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더불어민주당을 또 이어받았다는 것, 이것 때문에 내가 정말 못 살겠다. 따라서 이재명을 제거해야 된다. 뭐 이런 정신 상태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 이 사람이 썼다는 그 변명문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난 정부 때, 문재인 정부 때죠. 부동산 폭망, 대북 굴욕 외교 등으로 경제가 쑥대밭이 됐다. 윤석열 정부가 들어섰지만 이재명이 당 대표로 나오면서 거대 야당 민주당이 이재명 살리기에 올인하는 형국이 됐다. 이대로는 총선에서 누가 이기더라도 나라 경제는 파탄난다. 그러니까 나라 경제를 살리기 위한 역사적 사명감을 띠고 처단을 하려고 했다. 뭐 이런 그런 게 이제 변명문인 겁니다. 기자들 앞에서도요, 고개를 숙이거나 얼굴을 가리거나 하지 않고 당당하게 얼굴 똑바로 들고 기자들 눈을 일일이 맞췄다는 거 아닙니까? 저 기자가 조선일보 기자군, 저 기자가 KBS 기자군, 저 기자는 누군고 이렇게 담담한 표정으로 답변을 할 때도 떨거나 흥분하거나 그런 전혀 없이. 그리고 유치장에 갇히면서 책 보고 싶다, 책 넣어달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삼국지 넣어줬대요.
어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지요. 범행 내용, 범행의 위험성, 중대성, 도망칠 우려, 그래서 구속영장 발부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택 사무실 압수수색을 했고 컴퓨터가 3대가 나왔고 휴대폰도 3대가 나왔답니다. 그다음에 업무용 노트, 또 노트도 이렇게 적었던 모양이죠. 칼갈이를 집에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런 것도 압수를 했다고 합니다. 또 이제 컴퓨터 등을 통해서 범행 수법을 검색을 한 바가 있는지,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지 이런 걸 디지털 포렌식을 통해 확인한다고 돼 있는데, 즐겨보는 정치 유튜브가 있는지 이런 보도를 볼 때마다 저는 또 <laughs> 예, 웃으면서 하겠습니다. 너무 심각하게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요. 어제 문화일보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면 톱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비단 문화일보만 예로 드는 건 아닙니다. 극단의 유튜브 정치 테러 괴물 나왔다. 이런 제목이 어제 석간 톱인데 이 비슷한 제목을 다른 신문이 10개도 넘습니다. 네. 문화일보만 제가 지금 손에 잡혀가지고 이렇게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예, 이 신문만 그런 게 아니고 정말 많은 신문들이 또 방송들도 비슷한 내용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가 잘못했습니까? 네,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까 제가 방송 초입에 저희 그 지금 이 시간 공유하고 계시는 저희 시청자들께서 그 통찰력과 지성에 있어서 우리나라 가장 그 뭐랄까요, 가장 윗부분에 계시는 그런 분들이 참 많으시다라는 그 말씀을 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걸 이런 식으로 보는 이제 특정 신문을 언급해서 죄송합니다. 여기가 꼭 그렇다는 거 절대 아닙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습관적인 구시대적인 산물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지금은요, 가령 아까 말씀드린 제가 초입에 말씀드린 1차 정보가 어느 정도 수합이 되면, 수집이 되면 그 다음에 우리나라 국민들 전 국민이 사이버 수사대예요. 여러분 영상 보시면은 다 아, 저런 의혹이 생길만 하구나. 그런데 그런 의혹이 생길만 하다는 개연성에 대한 1차 정보를 독점하고 있는 세력들, 가령 경찰, 병원 당국자들, 그다음에 당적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당, 민주당, 민주당, 국민의힘, 국민의힘, 이자들이 국민들한테 제대로 해명을 하지 않고 있거나 늑장을 부리고 있거나 아니면 뭔가 조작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런 의심을 살 만한 시간이 자꾸 흘러가기 때문에 그 사이에 유튜브에서 이런 얘기가 오고 가는 것이지요. 제가 나무젓가락이 그게 분명할 것 같다 이런 주장을 하고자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지금 나무젓가락이었느냐 흉, 쇠, 칼이었느냐 지금 이거 가지고 유튜브에서 얼마나 말들이 오고 갑니까? 근데 경찰도 칼, 그다음에 병원도 칼, 경찰과 병원에서 지금 칼이라고 가장 확신 있게 확실하게 설명을 했잖아요. 그런데도 지금 이 시간 이 방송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그거 안 믿는 분들 분명히 계십니다. 이게 지금 현실인 겁니다. 어느 한쪽이 바보입니까? 어느 한쪽이 미쳤습니까? 정신 이상자들입니까? 어느 한쪽이? 아닙니다. 다 일말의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오고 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아마 수천 개도 넘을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휩쓸려 다니면서 그냥 뭐 좀비처럼 이 영상 보고 그거 맞겠구나 그러고 저 영상 보고 그거 맞겠구나. 이게 우리 시청자들입니까? 아닙니다. 냉철한 이성으로 다 비교하고 커뮤니티에 서로 토론하고 친구들끼리도 얘기 나누고 그리고 정밀하게 자신의 눈으로도 보고 이렇게들 다 보시는 겁니다. 그분들이 부산대 발표 다 들었고 서울대 발표 다 들었고 경찰 발표 다 들었고 주요 언론들 방송, 신문 다 보신 분들입니다. 비단 유튜브만 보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극단 유튜브, 극단 유튜브라는 말도 어폐가 있다고 저는 보는데 극단 유튜브에 함몰돼 있다고요? 그게 잘 모르는 습관적으로 이런 그런 기사를 양산하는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아무튼 그 흉기를 휘두른 김모 씨 지금 이제 그 계속해서 이재명 대표를 따라다녔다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습니다. 부산, 울산, 양산, 김해 뭐 사전에 답사를 한 흔적도 있고 계속 따라다니는 흔적도 있고 또 그분의 친척 중에 사촌 조카 외조카인가요? 태극기 집회에 참여했다. 그래서 이 뒤에 가방 매잖아요. 거기다가 작은 태극기를 꽂고 다녔다. 뭐 이런 얘기도 지금 거짓말은 아닐 겁니다. 그죠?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제 천안 아산역에서 KTX를 타고 부산까지 왔고 봉하마을도 갔다 왔고 양산시 평산마을도 갔다 오고 등산용 칼을 개조를 했다 이런 얘기도 있고 계획범죄다. 토요일 날이면은 그 이제 그 국민의힘 쪽에 그 열렬 지지자들이 그 정기적으로 토요일 날 집회를 가졌지 않습니까? 그때 배낭에 작은 태극기를 꽂고 지하철역 앞에서 버스를 기다리는 모습을 자주 봤다. 뭐 이런 얘기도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또 신병 정리하려고 그 부동산 중개업이 잘 안 돼가지고요. 그 사무실 임대료가 밀려 있는데 그 집 주인에게 그 정리해 주겠다 뭐 이런 말도 했었답니다. 경제적으로 꽤나 절박하고 어려운 상황이었다. 원래 직원이 2명이 있었는데 직원들을 다 내보냈대요. 근데 한때는 건물을 통째로 중개를 하기도 하는 잘 나가는 중개사였다는데 최근에 좀 어려웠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